자, 봐요. 여기에요. 지금 누르시는 데는.
아, 네.
자, 봐요. 뼈 옆에 여기에요. 네. 잡아보세요. 봐요. 뼈죠, 이거.
네.
뼈 옆에, 이 뼈에서 딱 떨어진 여기 옆에 이 띠가, 요 띠, 약간 탕탕한 요 띠 같은 거 느껴지세요?
네.
요거예요.
네.
요게 근육이에요.
네.
자, 뼈고요. 요 띠, 요거, 요거, 그렇죠.
네.
요거 근육이에요.
네.
여기다가 손을 딱 가운데 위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가볍게 손을 이렇게 모으세요. 됐죠? 손톱 찍히지 말고. 응. 이런 식으로. 됐죠?
네.
자, 몸 뒤로 빠지세요. 됐죠?
네.
그 상태에서 그대로 후두골처럼, 자, 이 띠를 고스란히 이렇게 갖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갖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몸 놓으지 마세요.
네.
뒤에서, 어깨 항상 뒤에서, 지금에서 각도에서 손도 지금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겠죠. 이렇게겠죠. 그래 놓고 하나 앞으로 그냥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야 지금.
네, 네, 네.
요렇게 요렇게 느낌?
네. 음, 음,
네, 다시 해보세요.
음.
어깨 뒤에서 툭, 둘, 셋, 셋. 이거 약간 동적인, 아니 그러니까 정적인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움직임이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들어가고 갖고 들어가고 갖고 들어가고 이런 식이니까.